반장이 다 했음. 반장이. 유령 공차 하자고? 일벌레 공차가 낫지. 가스 많고. 에이? 이건 못 참는다. 띠로리로리 띠로리로. 아! 공벌레 간다. 일벌레 탄 공성전차 1탄공 가자. 뜨아니? 아 근데 <laughs> 광전사 스템몬 뽕 아직 안 빠졌어. 아 미치겠다. 아 광템먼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. 너무 재밌어. 그냥 가차야 가차. 그걸 개맛있지. 그걸 개맛있었지 그냥. 업을 안 쳐? 그래 업 쳐라.
업그레이드 완료.
어? 난민 난민 난민. 아! 키사마! 으아! <coughs> 내상. 저걸 유정에 두 개를 뽑네. 에휴, 샀어도 못 이겼다.
군단이 자라난다.
내면! 아이씨발. <clears throat> 물이나 타고 올랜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에게 물이란 제로 콜라다.
따위 명령은
나에게 콜라란 제로 물이다.
잘 받겠습니다.
포식. 일단 업은 좋고.
아니? 난민 너? 이러면은 어떻게 하지? 엎치고 발견 때릴까? 사발 봐서 감구찾기. <clears throat> 저거는 그래도 오발인가? 저군 찾으면 앞라인 걱정 없긴 해.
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<laughs>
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 투가시 무법자 없고 노바 없고 사거리 무적이다. <clears throat> 이제 내면만 찾으면 돼. 아, 까비 아깝소. <clears throat> 아쉽다. 정수? 이미 안 맞지. 이거는 정수 좀 더 싸. 아직 몰라. 유리 독성. <clears throat> 앞라인 든든합니다. 이제 여차하면 히드라 힘 빠진다 싶으면 넘겨가지고 안 맞고 이렇게 가야죠. 유먹. 뭐야? 살모사가 있네?
업그레이드 완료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좋다 좋다. 아, 이러면은 일단 산란하다가 난민 찾아가지고 황금 만들고 감충에 넘기든 하면 되니까. 정 안되면 저마저 팔아도 되고요. 해병 찾자. 해병 해탱 찾자.
군단이 자라난다.
어우, 뭐야. 근데 수완이랑 대군주랑 좀 별로지 않나? 저거 기계 다 싹 다 흡수해서 파는 게 의미가 없을 텐데. <clears throat> 뭐 2500점님의 생각이니까 제가 감히 딴지를 걸 수 있겠습니까? <laughs> 후회하고 있어. 후회하고 있어요. 역시너지 보소. 마지막에 팔면 히페 복수. 응? 왜? 오늘 했다고. 내일 또 빨리 할 거라고.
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
<clears throat>
잘 받겠습니다.
내면 어디 갔니? 어?
군단이 자라난다.
아, 이거 원시저그였나? 에반디. 너무 빨리 넣었다, 감염구덩이. 그냥 여기다가 산란할걸. 배치 찾아가지고. 헤라클레스님 영능 한 번만 써도 될까요? 고치 원교해. 아, 유튜브 트위치 그거 트위치 정책상 같이 보이면 안 된다고 그렇다고 하네요.
군단이 자라난다.
그래서 같이 못하고 있음. <clears throat> 점점 기물 빠지는데. 마음의 눈으로 보아라. 마음의 눈을 떠라. 마음의 눈을 뜨면 보일 것이다. 미사일 발사. 역시 사거리야. 사거리 죽이네.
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 잘 받겠습니다.
군단이 자라난다.
일단 채친 넣고, 하나 더 넣고, 내면 시치. 내면 시치. 내면 시치. 어? 내면 시치. 이제 슬슬 원점 심화자를 떼야 되나? 벌써 떼면은 너무 아쉬운데.
군단이 자라난다.
아니, 19,000? 잘 떠줬니? 아르타니스 나왔고 카락스 2개. 황금인지는 모르겠는데.
빨리 이거 합쳐야 되는데. 합치는 것도 합치는 거고 감염충 하나도 더 넣어야 되고. <clears throat> 다음에 털어야겠다. 저마자 산란해야 된다 이거. 저마다 털게요. 부화장. 어? 제발. 아씨, 내면 안 나오는데? 조졌다. 개맛없네. 내면 시치! 내면 시치. 원시저마자? 원시저마자! 걔는 안 옮겨감. 걔는 공양이 없어요. 공양이 없기 때문에 다음 턴에 오랩을 쳐야겠구만. 내면 하나만 떠주라.
군단이 살아난다.
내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. 아, 여기 겁나 많네. 맹독충. 점수? 점수 그냥 이제 퍼줌. 아, 많이 많이 배고프지? 이러면서 점수 좀 퍼줄게 하면서 막 냄비로 퍼줌. 그냥 냄비로 퍼줌. 한 냄비로다가. 아, 내면 시치 어디 갔어? 광란 내면 넣어줘야겠다. 뭐 rating 계산법이 또 따로 있나 보지. 저우군단보다는 감염충이 더 나와야. 해탱하고.
군단이 살아난다.
존나 안 주네. 내면. 그래. 이렇게 나왔으면 됐잖아. 호잇! 이렇게 남았으면 됐잖아. 오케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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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 뭐 뭐야. 거거대개수. 근데 이거 저격용은 못 참겠다 야. 거대개수도 맛있는데. 점수 너무 버프해줬어. 근데 하는 사람 입장에선 재밌지. 하는 사람 입장에선 꿀잼이지. 점수 잘 오르고 점수 안 떨어지고. 그냥 이렇게 된 거 이 테두리나 더 추가해줘라. 응? 이 보라색 너무 흔하게 됐다. 한 2000점부터 아이언 하자. 아이언. 2000점부터 아이언하고 그 밑에부터는 불가촉천민이다.
니들은 랭게임 하지 마라. 2000점 아이언, 2200점 브론즈. <laughs> 너무 에반가?
군단이 살아난다.
예. 아니, 하지만 내면을 발라왔다. 가라 내면! 보여줘 내면 파워! 앞라인 다 죽었고, 앞라인 다 죽었고, 앞라인 다 죽었고. 아, 시즈 탱크 못 죽이나요? 아, <laughs> 바보라고. 탱크 바보라고. 아, 내면 하나로는 부족해. 내면 두 개는 넣었어야 됐는데. 저 사거리만 있으면 다 잡지. 뭘 못 잡아.
군단이 살아난다.
그냥 다 잡아.
군단이 살아난다.
부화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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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화장. 오니?
군단이 살아난다. 군단이 살아난다.
오니?
군단이 살아난다.
아니 탱커 어디 갔냐. 적자 생존 한두 턴 쓸만한데? 아 근데 막판에 나와가지고 좀 애매하다. 막판에 나와가지고. 야, 울트라를 3마리를 깠어 여기다가. 여기다가 산란을 할 거 그랬나? 그래도 저격용 조준경 있는데 뭔가 애매해. 부화장이 있어가지고.
군단이 살아난다.
렉걸려? 근데 그거는 뭐지? 개인 차이인 것 같은데? 나는 핸드폰을 볼 땐 뭐 렉은 좀 없던 것 같거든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뭔 줄 알아? 그 트위치 고질적인 렉. 뭔 줄 알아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캬, 역시 사거리. <laughs> 역시 사거리야.
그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
아, 드디어 나왔네.
잘 받겠습니다.
진짜. 어? 드디어 나왔어. 저군 하나 더. 이러면 뚜두뚜. 잘 모르겠다 이거. 아, 저그군단 우마이. 해탱과 저그군단 같이 쓰는. 근데 이러면 뭐 정예화는 물 건너 갔다고 봐야. 사실 얘는 저게 더 좋은데. 히드라 부하나 저거 부하가 더 좋거든.
군단이 자라난다.
야, 앞라인 개 많은 거 봐. 이게 앞라인이지. 얘들 다 죽을 때까지 뒤에서 프리딜 오지게 한다. 이거 해방선 사거리 밖에서 때리는 거거든요. 눈 개 좋아. 저게 다 보이나봐. 미사일 맞추고 있어. 자, 정예화 안된 울트라가 죽기 전에 우리 감염된 테란이 다 쓸어버린다. 이게 정예지 그러면. <laughs> 정예 안된 울트라에게 정예화를 위한 시간을 벌어다 준다. 죽기 전에 말이지. 우리 저그 죽이기 전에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 아닐까요? 후아. 그냥 저그는 저렇게 불타지만 공차의 저그는 다르거든요.
따위 명령은
군단이 자라난다.
공짜 저그거든요.
개나 주십시오.
공짜 저그.
잘 받겠습니다.
하. 하. 아. 아. 트위치 화면 렉 있어? 아, 최종 진압을 넣고 바퀴 하나 더 있네. 브루탈 나오면 계속 넣어주자. 오.
군단이 자라난다.
오, 따라귀. 다음에 넣을까? 아니다.
군단이 자라난다.
이렇게 합시다. 산란하면은 난민수용소에 감염된 해병 하나씩 늘어나니까. 아니, 두 개씩 늘어나니까. 일반 울트라 정트라처럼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음. 그것은 저그 스킨을 바뀌면 된다. 케르베로스로 갈까요? 처음에 오메가 리스크인 줄. 포식 먹고 커지면 오메가 리스크지. 이게 메카 저그 거무 TT 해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.
군단이 자라난다.
이거 말고 저걸로 바꿨어야 되는구나. 거대 괴수무리로 바꿀게요. 다음에. 거대 괴수무리가 그 가시가 막 나 있어가지고 그게 좀 오메가처럼 보이긴 해. 지가 거대 괴수래. 너 거대잖아. 우리 거대 잘 잡거든. 아니? 포식. 묻힌 포식. 포식토스.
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
군단이 자라난다.
자, 이제 좀 정예처럼 보이지?
받겠습니다.
이제 좀 정예 같죠? 항공관제. 아니! 나.
와우.
강림. 아, 이러면 항공관제 집을걸.
군단이 자라난다.
알다? 그럴 거랬나? 사소해? 존나 안 사소할 것 같다. 아무튼 사소해. 아, 근데 겁나 맛있다 그랬는데 무슨 업을 또 가져오려고.
군단이 자라난다.
아닌가? 업은 없네요. 야, 얘 사거리 이거 9나 8밖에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잡어. 기본 사거리가 지상이 10이야 10. 10.52. 뭐다 다 죽어. 야, 집정관 크다. 개 크다. 거다이 집정관. 머리 크면은 오히려 잘 뚝 감아져. 근데 좀 많은데? 체력이 커서 그런가? 하지만 뻥투력이었다. <laughs> 뻥투력이었다. 아, 리버 살 통통하게 오른 거 봐. 아이, 통통해요.
군단이 자라난다.
아니. 말랑말랑 말라쉬. 야, 저군단 계속 뜨네. 아니, 뭐야, 오늘 뭐 이벤트 특가야? 특가 보소. 이걸로 마무리하죠. 뭔 일이래? 하, 광란.
존나 세게 패.
군단이 자라난다.
아, 광부 세레모니 할걸. 그건 몰랐네. 야, 너무 그거는 그거 아니냐? <laughs> 좀 이렇게 이제 공허장막 45%. 이제는 잘 죽지도 않는다. 야, 울트라 정의 하나도 안 되는데 딜 봐. 울트라 딜 잘하는데? 울트라 키운 것도 얼마 안 되는데. 어차피 사거리잖아. 다 알고 있어. 너의 그것은 뻥투력이라는 거. 뻥투력 아웃. 아니, 포식 뒷심 어쩔 건데. 이거에도 애벌레가 통통하게 살이 올랐네요. 아, 1탄공 성공.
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
아! 1등 했는데 이게 2400점이 안 돼. 그냥 3라운드에서 난민 보자마자 이거는 승리 플랜 딱 떠버렸다. 승리 플랜. 이래도 공차를 안 해? 이래도 공차 뭐? 저? 공차가 하는 저그는 저그가 아니다. 공차의 저그는 테란보다 강하다. 아, 근데 부화장을 안 줬네, 황금을. 오케이, GG. 너무 맛있다.